안녕하세요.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네, 와, 너무너무 꽃이 아름답네요. 청계산에서 스키로 간 여인들이 연속 3번 나오게 해달라고 건의가 들어와서 다시 작업을 해서 올립니다. 여러분들 웃음 친구와 스마일송 완벽하게 한번 배워보세요. 치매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한번 외워보세요. 그래서 수시로 하시면 좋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많이
네, 안녕하십니까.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만나서 정말로 영광이고 축복입니다. <laughs> 여러분도 그러시죠? 네. 네, 날마다 좋은 일만 있길 바라고 행운이 가득한 날만 되시기를 바라면서, 그래서 제가 건강 보너스를 드리려고 하니까 잠시 여러분들 한 5분 동안 잠깐 신나게 웃고 내 몸을 치료를 한번 해보세요. 배에다 힘주고 온몸을 움직이면서 박수를 치면서 박장대소 준비! 하! 박장대소 시작! 네, 박수 3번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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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2번 시작! 하! 하! 박수 1번 시작! 하! 오, 너무 잘하신다. <laughs>
눈이 아니라 입모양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웃음소리나 박수를 더하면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바탕 큰 웃음은 우리 몸의 650개 근육 가운데 231개를 움직이는 효과적인 운동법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나는 내가 좋아. 나는 뭐든지 잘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박장대소도 매일 잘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제가 너무 좋아요. 자, 당신을 바라보니 개똥벌레 노래 아시죠, 여러분들? 네. 그 노래 곡에 맞춰서 부르는 노래예요. 옆에 사람을 보면서 당신을 바라보니 행복해져요.
아까까지 기분이 좋지 않았는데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기분이 좋아요. 당신의 얼굴 미소가 나를 웃게 해요. 행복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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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행복해. 근심 걱정 모두 다, 근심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웃어요. 아하, 웃으니 기분이 좋아. 당신과 나는 웃음 친구예요. 한 번 더. 당신과 나는 웃음 친구예요. 박장대소 시작! <laughs>
웃음송 한번 해. 웃음야. 근심 뭐 이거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다시. 아, 스마일송?
스마일송, 스마일.
좋아, 좋아. 자, 스마일송 한번 더 하겠습니다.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 스마일하면서 평생 사세요, 여러분.
네.
자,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 두 손으로 하는 거예요. 시작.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smile, smile. 웃음꽃처럼, 웃음꽃처럼 활짝 웃어요. 세상 밝으리. 걱정하면 못해. 걱정하면 못해. 즐겁게 웃어보자. <laughs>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smile, smile. 박장대소 준비! 하! 박장대소 시작!
자, 여러분, 자, 그만! 그만! 당신을 바라보니 행복해져요. 아까까지 기분이 좋지 않았는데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기분이 좋아요. 당신의 얼굴 미소가 나를 웃게 해요. 행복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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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행복해. 근심 걱정 모두 다, 근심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웃어요. 아하, 웃으니 기분이 좋아. 당신과 나는 웃음 친구예요. 한 번 더. 당신과 나는 웃음 친구예요. 박장대소 시작!
해 웃어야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다시. 아, 스마일송?
스마일송, 스마일.
좋아, 좋아. 자, 스마일송 한번 더 하겠습니다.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 스마일하면서 평생 사세요, 여러분.
네.
자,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 두 손으로 하는 거예요. 시작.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smile smile. 웃음꽃처럼, 웃음꽃처럼 활짝 웃어요. 세상 밝으리. 걱정하면 못해. 걱정하면 무엇해. 즐겁게 웃어보자. 와! <laughs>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smile smile. 박장대소 온몸으로 1분 동안 박장대소 시작! <laughs> <laughs> 네. 자, 함께 시작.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smile smile. 웃음꽃처럼 웃음꽃처럼 활짝 웃어요. 세상 밝으리. 걱정하면 못해. 걱정하면 무엇해. 즐겁게 웃어보자. 웃어요. 우와! <laughs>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smile smile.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 smile smile smile. 다시 시작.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smile smile. 웃음꽃처럼 활짝 웃어요. 세상 즐겁게. 걱정하면 무엇해. 즐겁게 웃어보자. 우와. <laughs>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smile smile. 웃음 시작. <laughs> 와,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지금 한바탕 박장대소 웃음운동 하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얼만큼 좋아요? 와우, 열심히 하셨군요. 대단하십니다. 옆 사람 보면서 당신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당신 멋지십니다.
멋져.
당신 최고이십니다.
최고.
자, 저를 따라서 이제 한번 확언을 한번 하고 마칠 건데요. 자, 나는
나는
시작. 나는 내가 한다면 나는
나는
매일매일 점점 좋아진다.
매일매일 점점 좋아진다.
나는
나는 매일매일 웃고 산다.
매일매일 웃고 산다. 나는
나는 매일매일
매일매일 좋은 일이 생긴다.
좋은 일이 생긴다.
나는 나는
나는 날마다
날마다 행복하게 산다.
행복하게 산다.
나는
나는 행복을
행복을 만들어내는
만들어내는
행복공장 공장장이다.
행복공장 공장장이다.
나는 행복을 만들어내는
행복을 만들어내는
행복공장 공장장이다.
행복공장 공장장이다.
자, 행복하시죠?
네.
이렇게 일부러 억지로 웃어도 우리의 뇌는 진짜 웃는 거하고 똑같이 백혈 이절의 건강 호르몬, 엔돌핀, 세로토닌 등등 내 건강 호르몬을 막 분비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3번 이상 이렇게 박수를 치면서 온몸을 움직이면서 웃고 사시면 치매, 암, 심혈관 질환 전부 다 안 걸려, 안 걸려. 여러분 건강하게 살고 싶으시면 평생 동안 웃고 사시기 바랍니다. 박장대소 웃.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함께 웃으신 분들은 자손만대 복받고 좋은 일만 가득하고 암 치매 절대 안 걸리고 심혈관계 질환도 절대 안 걸리고 행운이 항상 차고 넘치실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수고하셨어요. 우후! 사랑해요. 안녕.
감사합니다. 만만세.
<laughs> 만세!
만만세.
만세! 만세! 우후!
네, 많이 웃으셨나요? 내가 얼마만큼 웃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면역력이 많이 올라가고 조금 올라가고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요. 이 동영상 자주 보시면 정말 즐겁고 행복합니다. 볼 때마다 너무너무 재밌대요. 그래서 3번 연속 나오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또 다시 틀고 또 다시 틀고 하려니까 번거롭다고. <laughs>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거 함께 하시고 즐거운 시간 가지세요. 좋아요, 구독 누르셨죠? 공유도 좀 하세요. 웃고 살라고 지인들한테 공유하세요. 그럼 복 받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